안녕하세요. 예나 지금이나의 예나입니다. 어디를 가나 사람들이 주목하는 사람, 어디를 가든지 사람들이 친해지고 싶어하는 사람, 막 엄청 잘생긴 것도 예쁜 것도 아닌데도 아, 그 사람 참 멋져. 아, 그 친구 사람 참 괜찮아. 좋은 기회가 생기면 제일 먼저 그 사람에게 기회가 주어지고 결국에는 사람들이 막 그 사람에게 잘 보이려고까지 하는 사람 있더라고요. 제가 경험하고 보아왔던 어딜 가든지 대우받는 사람들의 특징에 대해서 지금부터 이야기할게요.
어머, 구독해 주신다고요? 감사합니다.
첫 번째, 괜히 대우받는 것이 아니다. 여러분, 소고기만 등급이 있는 것이 아니라 관계에도 등급이 있다는 것 혹시 알고 계세요? 어머 어머, 예나님 되게 계산적인 사람이네. 무슨 관계를 등급으로 나눠? 아, 저는 그런 계산적인 사람 아니에요! 하시는 분 잠깐 제 이야기를 좀 들어보세요. 모든 사람은 자기가 알고 그렇게 하든지 모르고 하든지 다 관계의 등급을 매기고 살아갑니다. 어떤 친구가 전화 오면 신발 신고 바로 달려나가게 되는 경우도 있고, 또 어떤 친구가 전화 오면 웃으면서 전화를 바로 받게 되는 경우도 있지만, 어떤 전화는 전화 걸려온 이름만 봐도 기분부터 안 좋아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전화를 안 받거나 얘 진짜 점점 더 안 되겠네가 되면 아예 전화번호를 삭제하고 손절을 하게 되는 경우도 있죠. 여러분 핸드폰의 전화번호 리스트를 보시면 여러분이 너무너무 소중히 여기는 사람부터 알아가는 사람부터 그저 그런 사람부터 아 진짜 별로다 하는 사람까지 다 있을 거예요. 이렇듯 우리는 우리와 관계된 사람의 관계의 등급을 마음속으로 정하고 그 등급에 따라서 연락을 자주 하기도 하고 때때로 선물을 하기도 하고 아니면 손절을 하기도 하며 살아갑니다. 왜냐고요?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나의 관심과 사랑을 주기엔 나의 에너지가 한정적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은 새로운 사람을 만날 때 무의식적으로 판단을 합니다. 나의 시간을 이 사람에게 쓰는 것이 내 인생에 의미가 있는 것일까? 이 사람에게 내 돈을 쓴다? 아깝지 않을까? 아깝지 않은 사람에게 돈을 쓰겠죠. 그렇다면 사람들은 어떤 사람에게 자신의 시간, 돈, 정신, 에너지를 아낌없이 쓸까요? 사람들은 어떤 사람을 제일 최우선적으로 대우하려고 할까요? 바로 나에게 도움이 되거나 될 것 같은 사람에게 최우선적인 관심을 씁니다. 좀 더 직접적으로 이야기할게요. 사람은 나에게 이익이 되거나 이익이 될 것 같은 사람에게 자신의 에너지를 투자하죠. 외모와 학벌을 떠나서 어딜 가서나 대우받는 사람들은 주변 사람들이 시간, 관계의 에너지를 그 사람에게 투자하고 싶게끔 만드는 행동을 합니다. 그래서 어딜 가나 사람들의 대우를 아주 좋게 받는 사람은 타인의 이익을 채워주는 것에 아주 능숙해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항상 새로운 사람을 만나면 생각을 합니다. 이 사람의 니즈가 뭘까? 내가 이 사람에게 어떤 도움을 줄 수 있을까? 그래서 만나는 사람에게 항상 먼저 유익을 주려고 하죠. 이 사람에게서 무슨 도움을 받을 수 있을까? 내가 이 사람에게서 뭐 빼먹을 것 없나? 가 아닌 내가 가진 것으로 타인의 필요를 채워주기 위해서 노력하는 사람. 이런 사람을 만나면 사람들은 다음과 같이 반응을 하게 되죠. 너만 만나면 기분 너무 좋아. 너를 만나면 항상 유익해. 너를 만나면 좋은 인맥이 생겨. 너를 만나면 새로운 정보를 얻을 수 있어. 널 만나면 스트레스가 풀려. 내 맘 알아주는 건 너밖에 없어. 사람들이 나를 만나면 얻을 수 있는 유익이 있어야지 나를 더 더 소중히 여겨주지 않겠어요? 그런 의미에서 지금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여러분만의 자원이요. 여러분을 상대방이 꼭 만나야 할 이유, 여러분이라는 인맥을 정말 소중히 여길 수 있는 이유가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대인관계에서 나만의 경쟁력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만나는 사람들에게 그것을 아낌없이 나눠주세요. 여러분을 만나면 기분이 좋아지고, 여러분만 만나면 새로운 정보를 얻게 되고, 여러분만 만나면 가슴이 뛴다면 그분들의 필요를 채워주는 여러분, 바로 상대방의 인생의 VVIP 고객이 되시겠죠. 어딜 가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긴장하지 마시고 여러분이 가진 자원으로 그분들의 필요를 먼저 확 채워주세요. 아마 사람들이 여러분을 보고 어머, 이 사람 너무 매력적이다, 또 만나고 싶다 라고 생각을 하게 될 거고, 누구보다 소중한 사람으로 여러분을 대우하게 될 거예요.
지금 좋아요 눌러주신 거예요? 감사합니다.
두 번째, 비굴하지 않은 상냥함. 사람들은 상냥하고 따뜻한 사람을 좋아해요. 그런데 비굴한 사람은 무시합니다. 비굴한 사람은 나의 자존감을 스스로 깎아내리면서 상대방을 높이는 사람이에요. 사람들은 그런 사람 대우 안 해줍니다. 기본적으로 사람은 자기 자신에 대한 소중감이 큰 사람과 만나는 것을 좋아해요. 나는 너무 부족해. 그런데 너는 너무 멋진 것 같아. 이런 부족한 나와 만나줘서 너무 고마워. 대인관계를 한 푼 줍쇼 하는 마음으로 하시면 그 관계 절대 오래 못 가요. 아니, 나같이 부족한 사람 계속해서 만나고 싶겠냐고요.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사람은 기본적으로 나에게 도움이 되는 사람을 계속해서 만나고 싶어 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높은 자존감을 가지고 친절하실 필요가 있어요. 높은 자존감으로 대인관계를 하는 것이 중요한 이유 한 가지 더 있어요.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스스로를 어떻게 대하는지를 보고 그 사람을 그렇게 대우해줍니다. 자기가 자신을 아휴, 이 부족한 것, 이 못난 것 이라고 하대를 하면 상대방도 이렇게 대우해야 하는 사람이구나 하면서 하대를 하기 시작하죠. 반대로 자기 자신을 소중히 생각하는 사람에게는 아, 이 사람은 참 품격 있게 내가 대우를 해 주어야 하는 사람이구나 생각하고 그렇게 대우합니다. 나 사용 설명서를 사실 내가 다 보여주고 있는 셈이죠. 스스로를 대하는 모습을 상대방에게 보여줌으로써 진짜 자기 자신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은 타인도 소중히 여겨요. 왜요? 이렇게 소중한 나와 만나는 너도 소중하기 때문이죠. 나도 소중히 타인도 소중히 대하는 사람에게선 비굴하지 않은 산뜻한 친절함과 따스함이 있게 됩니다. 그런 따스함과 친절함을 받을 때 사람들은 그 사람에게서 기분 좋은 고마움을 느끼게 되고요. 자신도 소중하게 만나는 모든 사람들도 마치 자신을 대하듯이 소중히 대해보세요. 웃는 얼굴에 침 못 뱉듯이 나를 이렇게 소중하게 여겨주는 여러분의 매력에 사람들은 빠져버리게 될 거예요.
와우! 세상에 알림 설정까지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세 번째, 책임감 있는 사람. 이게 무슨 말이냐고요? 상냥하고 친절하고 만나선 너무 좋은데 일을 너무 못해. 책임감이 너무 없어. 약속 맨날 늦고 펑크 맨날 내고 그런 사람 좋게 대우해주기 쉽지 않죠. 어떤 조직에서든지 책임감 없는 사람 무시 대상 1순위입니다. 반대로 무슨 일을 맡았던지 간에 그 일을 정말 깔끔하게 처리하는 사람, 깔끔하게 처리하는 것을 뛰어넘어서 막 일을 너무 잘해. 플러스 알파까지 해내는 사람을 보면 너무 대단하다. 이 사람은 앞으로 뭐가 돼도 되겠다. 이 일만 하고 있지 않겠다. 라는 생각을 주변 사람들이 하게 되죠. 우리가 뭐 예언자는 아니지만 이런 사람을 보면 앞으로 이 사람은 잘 되겠다는 것을 확신하게 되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런 사람을 보면 좋게 대우해주게 되죠. 왜요? 미래가 창창해 보이는 사람이니까요. 일도 잘하는데 앞에서 말했던 남의 필요 채워주기, 높은 자존감으로 친절하기까지 다 돼. 세상에 브라보. 그 사람의 현재 위치, 현재 상태에 상관없이 아무리 남루한 옷을 입고 있더라도 그런 사람은 어디에 있어도 빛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 빛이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더 밝아질 수밖에 없고요. 아마 사람 볼 줄 아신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분들 보면 바로 와, 이 사람 정말 앞으로 잘 될 사람이다 하실 거고, 그런 것을 떠나서 이런 분들은 어딜 가서도 점점 더 두각을 나타내실 수밖에 없더라고요. 한 번밖에 없는 귀한 내 인생 잘 다듬어서 누구를 만나도 귀한 대우 받으실 수 있는 빛나는 인생의 주인공이 여러분들 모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날마다 더더더 행복한 인생을 살아가실 여러분 모두를 예나지금이나 예나가 오늘도 응원합니다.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과 좋아요와 알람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